오래전부터 유후인에 있는 병원에는 온천이 있을까 이런 궁금증을 갖고 있었는데 지난달에 유후인에 일주일 정도 좀 길게 있으면서 시간도 많겠다 싶어서 병원에 다녀왔습니다. 유후인의 경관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가지 규제가 있는데 그래서 유후인에는 큰 건물이 거의 없습니다. 유후인에서 제일 큰 것 같고 저 건물이 료칸이면 풍경이 참 좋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저 건물이 유후인 병원입니다. 병원 취재는 처음이라서 조금 걱정하기도 했는데 예전에 제가 쓴 인조이 규슈 가이드북에서 유후인 온천에 대해서 자세히 쓴 것도 있고 요즘 쓰고 있는 유후인 책의 병원을 소개하고 싶다 이렇게 했더니 생각보다 쉽게 허가를 받을 수 있었고 병원 사람들도 신기했는지 사진 찍으러 오기도 했습니다. 일단 온천 시설이 정말 궁금하다고 하니까 온천 시설로 바로 안내를 해주셨는데 일본 병원이 재밌는 거는 휴대전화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정해져 있습니다. 정해진 곳에서만 휴대폰 사용할 수 있는 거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온천 입구에 남탕, 여탕, 노렌도 있고 병원이 아니라 온천 호텔에 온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온천 금기증, 적응증, 입욕시 주의사항 같은 안내랑 온천 분석서 이런 것도 있는 게 료칸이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온천 이용에 관한 정보에 원천수가 62.4도로 뜨겁기 때문에 물을 섞는다. 입욕제랑 살균제 등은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고 신경통, 피로회복, 건강증진, 병후회복기가 대표적인 효능이라고 써 있습니다. 유후인에 있는 병원을 방문한 가장 큰 이유는 이렇게 효능이 좋다고 하는 온천을 정말 병원에서도 온천 자체를 치료에 이용할까 이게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온천시설은 있지만 이 온천은 치료시설이 아니라 입원한 환자들이 이용하는 부대시설 정도라고 합니다. 온천 수질에 따른 효과는 경험적인 부분이 크고 미치는 효과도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온천 수질도 온도나 성분이 일정하게 유지되지는 않기 때문에 온천 자체를 치료로 이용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안내해 준 곳이 리하비리 센터, 우리말로 하면 재활센터고 수치료실로 이동했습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水のその特性っていうのもですね。
うん。はい。浮力とか。
浮力だから地上ではあんまりこうフラフラする人とかもちょっとこう安心して歩けたりとかですね、軽くなるのでですね。
はいはいはい。ああ、はいはい。
すいません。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곳에서는 의사의 처방을 받은 환자들을 물리치료사가 물의 성질을 이용해서 치료한다고 합니다. 스스로 움직일 수 없거나 동작에 제한이 있는 환자도 물속에서는 부력을 이용해서 근육을 움직일 수 있고 물의 저항은 근력 운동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사실 이런 수치료는 우리나라에 없는 건 아니지만 여기가 조금 특이한 거는
普通に入る温泉よりもちょっとぬるめにはしてあるんですけど、まあ、36度ぐらいで、はい、多分普通の温泉プールとかよりもちょっとあったかめにはなってるのかなと思うんですけど、この時期はちょっと暑いです。
ああ、はいはい。36度。はい。ああ、はいはい。<laughs> 夏だから。
물도 온천수라고 합니다. 아무튼 온수풀을 유지하기 위해서 보일러를 쓰지 않아도 되니까 운영비용은 확실히 저렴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움직이지 못하는 분들도 물을 이용한 물리치료를 받을 수 있는 장비도 이렇게 직접 시연해 주셨는데 이것도 좀 흥미로웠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으면 물에 들어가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병원에서는 온천 수질에 함유된 성분의 효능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수압, 부력, 저항과 같은 물의 기본 성질, 굳이 온천이 아니어도 가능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온천의 효능은 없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따뜻한 물에 들어가면 온열 효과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노폐물이 배출됩니다. 또한 온천에 함유되는 여러 성분들이 피부병, 신경통, 관절염의 효과가 좋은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일본뿐 아니라 온천이 있는 유럽에서도 오래전부터 이런 걸 과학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일본에서는 1935년 온천기후학회가 설립되면서 온천요법 전문의 제도도 만들고 있습니다. 온천 전문의가 있다는 게 조금 신기하기는 한데 정형외과 전문의, 재활의학과 전문의 이런 것처럼 일본 전문의 기구에서 인정한 전문의는 아닙니다. 사단법인 온천기후학회에서 만든 약간 사설 느낌의 전문의이기는 하지만 내과, 외과, 정형외과, 재활의학과 이런 전문의들이 온천 전문의 자격을 갖고 진지하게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취재에 흔쾌히 협조해준 유후인 병원은 지역 주민의 의료, 노인 요양 서비스 향상을 위해서 전국 각 지역에 57개 병원과 요양시설 등을 운영하는 지역의료기능 추진기구 JCHO의 병원입니다. 내과와 정형외과는 외래진료도 하고 영어 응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만약 유후인 료칸에서 숙박하면서 긴급한 상황이 생긴다면 유후인 병원을 찾는 것도 좋고 상황에 따라서 상급 병원이 있는 오이타 쪽으로 이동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요시 료칸 가는 길에 온천 펌프도 있고 료칸처럼 보이는 건물이 있었습니다. 노인홈, 양로원이라고 써있어서 그냥 들어가기는 조금 그러긴 했는데 마침 직원분이 나오시길래 여기는 어떤 시설인가 물어봤습니다.
お年寄りがする特別養護老人ホームって言って、お家で生活できない方が、施設になって、それで、職員がお世話してるんです。
はいはい。はい。ああ、ここで。あ 건물에 온천 펌프가 있는 게 뻔히 보이긴 했지만 여기도 병원처럼 온천 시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あ、そうですね。下の方から温泉を引いてますんで、温泉が入ってます。
あ、ああ、すごいですね。이렇게 어디든 온천이 있는 유후인은 역시 참 매력적인 시골 마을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